안녕하세요. 실버트락 저희 이번에 아무거로 청춘운동을 맡게 된 강사 백아람입니다. 자, 오늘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무엇을 준비하셔야 되냐면 돌아다니는 면장갑이면 돼요. 어, 무엇을 시작할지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자, 앞바다리 그냥 편하게 하실 거예요. 양손은 이렇게 면장갑 끼신 상태로 가볍게 주물주물주물 움직여 주실 거예요. 열 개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가락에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셔서 손이 풀려지시면 이 손을 약간 이렇게 웅크려 주시고 가볍게 머리를 벅벅 긁어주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는데 어, 개수는 본인의 나이만큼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음, 스무 개만 하겠습니다. <laughs> 자, 하나, 둘, 머리 끝에서 끝으로 이동하실 거예요. 셋, 넷, 다섯, 두피에 자극이 갈 수 있도록 천천히 밀어서 예, 머리 자극을 넣어주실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본인의 나이 수만큼 자극을 주셨으면 이번엔 양손을 다시 한 번 더 웅크리셔서 정수리 부위를 톡톡톡톡 쳐주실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건 조금 리드미컬하게 쳐주실 거예요. 툭툭툭툭 툭툭툭툭. 자, 이것도 마찬가지 본인의 나이 수만큼 해주시면 좋겠죠. 자, 정수리 부위에서 어, 어느 정도 쳐지시면 뒤통수로 넘어갈 거예요. 가볍게 귀 뒤쪽에 자극이 될 수 있도록 손가락을 웅크리신 상태로 계속 머리에 자극을 넣어줍니다. 자, 마지막 열 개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손을 가볍게 이렇게, 이렇게 가위로 만들어 놓으실 거예요. 이 가위로 만드셔서 가볍게 귀 뒷선에 넣으실 겁니다. 이렇게 귀에 껴주시는 거죠. 귀에 넣으시고 가볍게 아래 위로 자극을 넣어주실 거예요. 자, 얘도 마찬가지. 음, 시간이 가능하시다면 내 나이 수만큼 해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귀에 충분히 자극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어느 정도 머리에도 자극이 가고 귀 뒤에도 자극이 가셔서 머리, 어깨가 좀 시원해지기 시작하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그 연결선을 따라서 목 뒤를 가볍게 이렇게 쓸어주실 거예요. 자, 면장갑으로 어느 정도의 마찰을 가져오시면서 피부를 자극해 주시는 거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손으로 반대편, 예, 목과 어깨를 가볍게 쓸어주신다 생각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열 개씩 들어가실 거예요. 이번엔 반대손으로 반대편 쇄골, 우리 이렇게 생긴 쇄골 있죠? 어깨 바로 옆에 있는 그 쇄골을 주변을 예, 가볍게 문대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손 갈게요. 반대편 쇄골에 얹어 놓으시고 가볍게 원을 그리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렇게 하시면 이제 반대, 예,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위를 이렇게 감싸실 거예요. 어깨선부터 목 뒤까지 가볍게 원을 그리시면서 한 번 더 문질러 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갈게요. 왼손으로 오른 어깨를 가볍게 감싸서 그리시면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어깨와 목 뒤쪽에 자극이 되시면 양손을 앞으로 쫙 펴볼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자, 오른손이 왼쪽 어깨로 가셔서 가볍게 문질러듯이 쓸어내릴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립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쓸어내실 거예요. 자, 천천히 열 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손바닥을 살짝 천정 위로 예, 보내주시면서 가볍게 양손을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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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쳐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손 가실 거예요. 오른손등을 먼저 올려놓으시고 왼손으로 오른 어깨에서부터 천천히 손등까지 내려가실게요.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 번 더 오른손바닥을 천정 위로 예, 바꿔주실 거예요. 자, 그리고 가볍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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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박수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볍게 손을 내려놓으실 거예요. 지금 하시고 있는 이 장갑을 끼고 하시는 운동은 어, 피부에 마찰을 드리고 각종 림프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서 혈색이 좋아지시고 건강한 마스, 모습으로 바뀔 수 있도록 해드리는 동작입니다. 자, 이번엔 팔을 이렇게 높이 두실 거예요. 이렇게 하셔서 네, 겨드랑이에서부터 옆구리까지 쓸어준다 생각하실 거예요. 자, 오른손으로 왼쪽 겨드랑이부터 예, 옆구리를 쑥 끝까지 쓸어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 나를 사랑하는 만큼 좀 이렇게 부드럽게 쓸어주십니다. 자, 열, 천천히 제자리. 반대쪽도 가실 거예요. 자, 오른손 이렇게 만세 하시듯이 올리시고 가볍게 겨드랑이에서부터 옆구리를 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느 정도 이렇게 쓸려주시면 그 다음에는 겨드랑이 아래를 주먹을 이렇게 엄지 안쪽으로 쥐셔서 가볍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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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쳐주실 겁니다. 자, 그렇게 하셔서 림프 순환을 좀 도와드릴 거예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 어, 본인의 나이 수만큼 해주시면 좋겠죠. 천천히 저는 스무 개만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갈게요. 다시 한 번 더 겨드랑이 사이를 좀 넓혀주시고 엄지 자, 안으로 집어넣으셔서 주먹 쥐실 거예요. 자, 그렇게 하시고 가볍게 툭툭 쳐주십니다. 저 마찬가지 반대쪽에 맞춰서 스무 개. 저는 스무 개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끝나고 나시면 이 손을 쭉 내리셔서 자, 요렇게 옆으로 보여드리면 자, 등 아래에서, 등에서부터 허리 아래 엉덩이까지 쑥 쓸어주신다 생각할 거예요. 쓸어주실 거예요. 요렇게 열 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하시면 가볍게 다리를 앞으로 뻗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한, 한쪽씩 오른쪽부터 갈게요. 제 오른쪽이니까 양손을 쓰셔서 허벅지부터 부드럽게 나를 사랑한다 하시고 발등에서부터 다시 쭉 끌어당겨서 이 사타구니 안까지 쓸어주신다 생각하실 거예요. 원을 그리며 갑니다. 하나, 열 개, 둘, 쭉 가셨다가 제자리, 셋, 넷, 부드럽게 마찰을 주실 거예요. 다섯, 여섯, 가실 수 있는 만큼만 다녀오세요. 일곱, 불편하시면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도 돼요. 여덟, 아홉, 열. 자, 오른쪽 다리가 끝났어요. 반대 왼쪽 다리로 이동하실 거예요. 마찬가지 안쪽과 바깥쪽을 부드럽게 매만져 주신다 생각하시고 원을 그립니다. 발등까지 가실 거예요. 하나, 둘, 예, 부드럽게 예, 매만져 주실 거예요. 셋, 발등까지 가시는 거예요. 넷, 자, 무릎 불편하신 분들은 살짝 구부리셔도 상관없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열. 조금 더 강한 자극을 줄 거예요. 다리를 조금 더 오픈시켜 놓으시고 엄지손가락 안으로 쥐셔서 가볍게 안쪽부터 네, 원을 그리시면서 가실 건데 양손을 쓰실 거예요. 두두두두두두두 자극을 주겠습니다. 안쪽부터 자, 다리를 타고 내려가서 예, 원을 타고 다시 바깥쪽으로 올라오실 거예요. 이렇게 자, 둘, 음, 계속 자극을 주시는 거죠. 셋, 넷, 아래 위로 움직이시면서 상체를 살짝 구부려 주셔야 돼요. 다섯, 충분히 측면에 자극이 들어가게. 여섯, 사타구니 안쪽도 조금 신경 쓰셔서 두들겨 주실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정도 해주신 다음에 자, 제자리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두 다리를 모으고 잠시 일어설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모아서 툭툭툭 쳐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가볍게 손에 열기가 오른다 생각되실 때쯤 예, 손을 비벼서 두 손으로 배꼽 주변을 훑어주실 거예요. 어디로 가시냐면 본인이 가지고 있던 본인의 방향에서 시계 방향으로 흘러갈 거예요. 시계 방향으로 어, 장의 흐름을 따라서 시계 방향으로 흘려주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배가 좀 따뜻해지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은 음, 젊어지는 운동, 청춘 운동이죠. 면장갑을 끼고 하는 운동이었는데요. 어떻게 따라하실만 하셨나요? 음. 다음 시간에는 자, 맨몸으로 하는 매트 운동 또는 요에서 할 수 있는 가벼운 운동을 가지고 올 건데요. 자, 다음 시간에도 뵐게요. 저희 첫 번째 시간 잘 같이 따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